목회자와 성도 간에 또 성도와 성도 간에도 여러분 불신이 생기면 안 돼요. 또 아버지와 자녀 간에도, 부모와 자녀 간에도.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냥 내가 힘들면 힘든 그대로 아이들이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아빠가 언젠간 한번 제가 기도 제목 내놨더니 큰아들이 엄마한테 전화해서 아빠가 그러세요? 진짜? 그렇게 물어봤다 그러더라고. 그래도 있는 그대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에서는 이 불신이 들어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야 자꾸 마귀가, 여러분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세요. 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축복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제가 받은 은사가 병 고치는 은사라서 그런지 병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의심이 안 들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애를 갖게 됐다라든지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든지 막 그런 물질의 축복을 얘기하실 때는 아, 신유 기도할 때보다 자꾸 마귀가 거짓말을 해요. 야야, 너 기도해 줘갖고 그렇게 선포해갖고 안 되면 어떡할래? 너 그런 일이 안 일어나면 어떡할래? 그러면 제가 예수로 쫓고 나서 그 다음에 선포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물질이든 건강이든 생명이든 모든 부족함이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게 이 불신의 말입니다. 불신의 말. 그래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쓰리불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불신의 말이 오늘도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이 우리 그 땅에 들어가면 죽는다. 그들은 막 거인이다. 우리는 메뚜기만 또 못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막 엉엉 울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차라리 죽여주소서. 죽여주세요. 막 그러니까 주님 뭐라 그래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내가 그 소리를 다 들었다. 그리고 니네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겠다. 그래 어떻게 됐어요? 진짜로 광야에서 다 죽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한 말이 굉장히 기억이 나요. 말이 씨가 된다고. 그 영적인 건 맞아요. 사람이 그 말로 유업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상담을 해보면요, 그 사람이 쓰는 단어나 그 사람이 표현하는 것들을 딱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의 미래가 보여요. 그 가정의 미래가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통해서 역사하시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가수들 중에서 요절하고 단명한 사람들 보면 다 우수에 젖은 노래들 한 사람들, 이번에 제가 언젠가 한번 예화를 들었잖아요. 가수협회 거기서 그 가사들을 통해서 통계를 내봤는데 부정적인 표현 쓰고 노래한 사람들 다 단명하고 말아요. 저도 우리 형님이 하도 많이 불러갖고 우리 형님이 아주 배호라는 가수 팬이었습니다. 둘째 형님이. 그래갖고 맨날 배호 따라서 한다고 나도 데리고 가서 산에 데리고 가서 목 튼다고 막. 그래갖고 뭐 돌아가는 삼각지 부르고 막 그거 옆에서 들으면 눈물 나요. 그리고 또 사나이 뭐, 뭐 마음에 막 그 가사를 어떻게 그렇게 잘 붙이는지. 그래 막 그 영시 뭐 그거 있잖아요. 막. 근데 그 양반도 단명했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그 가사를 익히기 위해서 수천 번 부르는데 그 단어를 계속 부르면 우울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좋아했던 청순한 이미지의 여배우도 주홍글씨라는 영화를 찍고 나서 그 우울증으로 죽었어요. 자살해서. 그 주인공 몰입하기 위해서 대사를 계속 외우니까 귀신이 그 다음에는 우울증으로 그 사람 탁 잡아갖고 결국은 목매서 죽고 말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유업을 받으려면 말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 축복이다 저주다는 뭐예요? 막 그냥 망할지어다 이게 저주가 아니라 비난하는 게 저주예요. 축복은 막 이렇게 손을 들고 막 복을 받을지어다가 아니라 칭찬해 주는 게 축복이에요. 성경에 보면. 자꾸 아내를, 남편을 칭찬해야 됩니다. 칭찬해야 돼. 과수지기가 깨끗하게 한다고 맨날 옆에 막 풀 긁는 나무는 다 죽습니다. 그러나 그냥 풀이 나든 뭐 하든 얘가 건, 응? 잘 자라면 다 죽는다 해서 비료 잘 주고 하면은 무럭무럭 자라고 옆에 있는 풀이고 다 그냥 이겨버립니다. 우리가 자꾸 비난하고 긁으면은 그 사람 있는 달란트나 재능까지 다 잊어버려요. 잃어버려요. 그래, 내가 부부 상담으로 오거나 딱 들어보면 아, 어떻겠다. 절대 우리가 마음이 속상하면은 딸 데리고 뭐라 그래요? 야야야, 지긋지긋하다. 너 절대 니네 아빠 같은 사람 만나지 마라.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 딸이 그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겠어요?
야, 니네 아버지같이 무능한 사람들 세상에 없을 거다. 내가 시집와갖고 지금까지 남몰래 흘린 눈물이 얼마나 많은 줄 아냐. 이러면 그 딸이 아버지에 대한 어떤 마음을 갖겠어요? 저도 늘 그래요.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늘 맞고 와서는 내가 제 시집안에 와가지고 이렇게 불행하게 산 적이 없었다. 막 그러면서 우시니까 제 마음에 그냥 아버지를 죽여야지 어머니 원수를 갚아드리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하는 모든 게 미워 보이고. 그래 나중에 여러분 아버지와 가까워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 어느 어머니 보면은 자식 간에 계속 싸움을 일으킵니다. 자꾸 이 아들 헐뜯고 이 며느리 헐뜯고, 그 집안에 가보면 명절 때 맨날 눈물바다가. 우리 집이 그랬어요. 우리 집이 명절 때마다 멀리서 다 와가지고 돌아갈 때는 중간중간에 돌아가고 다 울고 가고, 다시는 명절에 안 가리라 그래도 또 명절에 가면 또 울고 가고. 여기서는 저도 늘 그래서 큰형님에 대한 불편한 마음, 어머님이 늘 전화해갖고 밥도 안 준다, 아주 나를 그지같이 그냥 나물 하나 딱 던져놓고 바깥에서 문 잠가 버렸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얼마나 아들로서 마음에 막, 근데 나중에 보니까 다 거짓말이에요. 치매가 오셔가지고. 여러분, 여러분의 말에 미래가 있어요. 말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해요. 이제부터 늦지 않아요. 늘 자식은 늘 어머니에게 위로와 격려를 받고 싶어요. 어머니에게 기대고 싶어요. 저도 지금도 제가 좀 잘 될 일이 있으면, 아, 우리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제일 좋아하셨을 텐데 지금도 늘 그리워요. 어머니에 얽힌 관련된 노래들이 나오거나 어머니 프로그램이 나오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고 그리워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어머니 품이 그리워요. 독속들아, 언제까지 니네가 원망할래? 그러더니 그냥 혈기가 나갖고 반석을 두 번을 쳐버린 거예요, 모세가. 그러니 하나님이 내 영광을 가렸다. 그 위대한 십계명을 받고 그 위대한 모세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는, 아론도 입구에서 죽어버리고 형도 본인도, 주님이 모세를 너무너무 사랑하셔가지고 비스가산이라고 가나안 땅이 보이는, 우리가 요단강에 가면 이 성, 아, 요, 요르단에 가면 성지입니다. 여기가 그곳에 올라가 있으면 가나안 땅 보이는 그곳에서 보게만 하시고 들어가게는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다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돼요. 불신 쫓아내야 됩니다. 불신의 말, 불순종.
그러면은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을 위협으로 받을 것인가? 여러분, 새해에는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의 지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일어나셔서 깨면 우리가 핸드폰 들고 그 다음에 네이버에 들어가세요? 다운에 들어가세요? 그 사람은 이미, 사람은요, 지적인 거나 여러 가지가 욕구가 있는데 다른 거 세상 것들로 다 채우고 그리고 시간 나면 말씀 보는 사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문도 그래요. 신문 봐야 되죠. 그러나 우리 국민일보 매일 오지만 국민일보 잡기 전에, 네이버 보기 전에, 뭐 다음 기사 보기 전에 하나님 말씀부터 우리가 처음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을 먼저 우리가 읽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주시는 레마가 있으면 그것을 묵상하고 큐티로, 그리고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그 말씀이 지표가 돼야 됩니다. 지표가. 말씀으로 위로받고, 아멘. 말씀으로 치료받고, 우리가 말씀을 읽는 가운데 성령의 치료가 임해요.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오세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그거 다 해결했다고. 말씀을 보는 순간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위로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래 여러분, 모든 첫 시간을 뭘로? 말씀으로 시작하세요. 말씀. 그 다음에 첫 시간을 기도로 여세요. 하나님, 연약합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그래 여러분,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받아야 돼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기도하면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저는 하지 말아야 될 사업들이 있어요. 제가 목회하면서. 그거 하면 핍절됩니다. 핍절. 그러면은 아무리 가르쳐드려도 안 됩니다. 왜? 그걸로 내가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믿어버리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좀 어리석어 보이지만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뭐 하라 그랬어요? 믿음의 사람은 할례를 하라 그랬는데, 남자들이 전쟁을 해야 되는데 표피를 다 잘라내고 포경수술 해가지고 이게 이게 그냥 낫는 동안에 삼, 사일 움직이지도 못하게 치고 말죠. 그러나 하나님이 언약 백성을 책임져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아멘. 우리가 이 시대는 말씀을 보면 꼭 말씀대로 살면은 지혜롭지 못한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더디가게 하는 것 같지만 반드시 승리케 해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영 성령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감화감동시켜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야야야야 그거 잘못됐다, 야야야야 그거 하면 안 된다.
야야야야, 그 사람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 성령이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니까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루하루 살아갈 때 순간순간 물어봐도 됩니다. 성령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많이 복잡해 보이지만 때 되면 성령께서 단순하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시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면은 아, 그때 하나님께서 잘 인도해 주셨구나. 저도 그래요. 목회를 하다 보면은 다 좋아 보이잖아요, 사람들이. 목사님, 뭐 센다이도 그렇고 오사카도 그렇고, 저 사람 믿으면 안 돼요. 자꾸 다른 얘기해요. 그래도 난 안 믿어요, 처음에는. 왜? 그 사람 내 앞에서 너무 잘해 주시니까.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 진짜 뒤에서 너무너무 마음 아픈 말도 하고 거짓말도 하고, 그래 나중에 많은 아픔 가운데 깨달으면 늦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기도하면 성령께서 조심해야 되겠다는 마음도 주시고, 또 기도하면 아, 어떻게 지혜롭게 또 잘 대처를 해야 될 것도 말씀하시고. 저는 목회하면서 제가 성도를 교회하게 못 오게 한 적은 많지 않아요. 평생에 한 두세 사람 너무 교회를 문란시켰기 때문에 안 되겠다 싶으면 성도를 보호하는 마음에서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사람들은 두세 사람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기도하면 주님이 그 상대방 마음 다 움직여갖고 스스로가 나랑 크게 나쁜 관계 안 되고 나가시는 분께 주님이 해주시고, 또 도저히 우리 교회 못 오신다는 분도 하나님 그분은 우리 교회에서 같이 좀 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막 기도하면 주님이 또 때 되면 마음 열어주셔갖고 못 오실 것 같은데 또 오셔갖고 하나님이 일을 하게 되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의 내년의 삶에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만 있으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새해를 기대합니다. 우리의 지혜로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내일을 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고 기도함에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는 예수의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병마야 떠나가라. 어떠한 모양으로든 떠나갈지어다. 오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연약한 모든 부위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가 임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케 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케 될지어다. 오늘 뼈와 관련된 질병들이 다 치료 안 받을지어다. 피부에 붙어있는 병마야 떠나가라.
건선증이 떠나갈지어다. 아토피가 떠나갈지어다. 습진이 떠나갈지어다. 무좀이 떠나갈지어다. 피부 알러지가 떠나갈지어다. 주님이 머리 두통을 깨끗이 치료해 주시고 불면증을 치료해 주옵소서. 마음의 두려움을 다 멸하여 주시고 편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울한 것들이 다 사라지고 기쁨이 넘쳐날지어다. 소망이 넘쳐날지어다. 주님, 우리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을 더 열심으로 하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더 위로하고 축복해 주기 원합니다. 격려해 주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남편을, 아내를 위로해 주기 원합니다. 사랑한 내 자녀들을, 삶에 지쳐있는 자녀들을 위로해 주고 격려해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가장 복되게 인도해 주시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